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뚝을 다 완성했고요. 토마토를 심기 전에 지금 해야 할 작업들이 뚜굴 평탄화 해주는 작업과 그 다음에 물 호스 라인을 깔고 비닐 멀칭을 하는 작업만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관리기를 이용해서 뚝을 만들었지만 이 위쪽이 그렇게 평탄하지 않아요. 울룩불룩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나라시 하는 작업을 오늘 계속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보니까 지금이 십팔 일 차더라고요. 십팔 일차 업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저는 항상 과수농사를 계속 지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살다 보니까 이렇게 현실에 맞추고 뭐 환경에 맞추다 보니 토경농사를 하게 됐네요. 내가 한 삼 년만 고생하면 그래도 원금 갚을 돈도 좀 생기고 차도 조금 그래도 중고차라도 하나를 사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품고 이 투자를 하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laughs> 어림도 없더군요. 그래서 올해가 정말 저한테는 중요해요. 어, 이거를, 이 사업을, 이 농부라는 직업을 계속 가지고 가야 될지 아니면 이제 그만 다른 직업을 찾아봐야 될지 그거를 결정해야 하는 시기지 않은가. 그냥 이제는 좀 안정적이고 싶어요. 그냥 안정적이고 싶고, 어, 물론 농사라는 게 절대 안정적일 수 있는 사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조금이라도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 형?
뚝 평탄화 작업을 모두 완료하였고 기존에 사용하던 관수 방식을 점적 관수로 바꾸는 작업 바로 진행하였습니다.
자, 바꿔봐야지. 제일 처음에 만들 때 이후로 처음 풀어보네. 세 개짜리를 놔야 돼요, 형? 여기도, 여기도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여기는 세 개짜리? <clears throat> 아, 저 끝에, 반대편 끝에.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돌려주면
아, 이게 헛돌면, 헛돌면 나가리인데. 됐다.
잡아.
네, 여기에다가 아, 라이터가 하나 있어야 했나? 라이터 없어도 되죠? 그냥, 그냥 꽂아요?
응.
음, 라이터 없어도 돼?
잘 들어가.
이거를 여기, 여기가 요렇게?
아니지.
이렇게, 아, 여기가 이제 물리는 거구나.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고
보통.
그냥, 아, 이렇게 그냥 뭐 하면 끝나는 거야?
응.
오, 신기하다.
어, 이제 관수 피는 작업 이어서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이면 이렇게 용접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틀이에요. 여기에 봉을 꽂아 가지고 쭉 가기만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잡고 쭉 가면 됩니다. 자, 가능하면 최대한 깊숙이 넣고 그냥 이렇게 돌려주면 점적관수 체결이 완료된 겁니다. 그리고 잡아당겨도 안 빠지죠? 똑같이 이렇게 해서 쭉 넣어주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뭐 힘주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넣었으면 돌려주면 돼요. 자, 아무튼 이거를 지금 이제 열 줄 정도 더 반복해서 하면 되는 거고요. 어, 계속해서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빨리 걸어 다니고 손만 좀 빠르면 금방 할 것 같아요.
이걸 조금만 뒤로 당겨주고, 자, 이걸 조금만 뒤로 당겨주고.
부족해 가지고 좀 더 사왔거든요. 네, 두 세트 꺼내고, 잘 안 되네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베스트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꽂고 꽂아주고 또 꽂아주고, 줄을 좀 당겨 봐야겠죠? 역시, 역시 땅에 떨어져 가지고 다시 갔다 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이쯤이네요. 어.
자, 왼쪽에 보시면 모두 설치가 된 모습이고 똑같이 이런 라인을 열 개 정도 더 해야 됐었습니다. 계속해서 진행했고 멀칭 작업을 준비했죠.
여기 잡고 팽팽하게 당겨? 이렇게?
너랑 나랑 평평하게.
이렇게? 아, 그냥 박으면 돼요? 이렇게? 아. 당겨서 이렇게? 오, 이렇게 당겨서 박으면 되고.
이게 둘이서 호흡이 잘 맞으면 반듯하고 이쁘게 펼쳐지는데 한쪽으로 속도가 빨라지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또 멀칭 작업을 반복해서 이어나갔습니다. 확실히 이 작업은 둘이서 해야만 빠르고 정확했고, 어, 혼자서는 절대 못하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입니다. 드디어 오늘 방울토마토를 심는 날입니다. 아, 한 이십 일 정도 걸려서 농장을 모두 갈아엎었고 드디어 그 결실의 시작을 하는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저는 육묘장에 한 이천육백 주 정도의 노나리라는 품종을 이제 준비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뭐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모르겠습니다. 좀 부족하면 어떻게든 뭐 미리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사와서라도 좀 더 심어야 될 것 같고요. 아, 아무튼 길고 길었지만 드디어 오늘이 첫 시작을 하는 날이에요. 머릿속에 많은 게 스쳐 지나갔는데 아, 올해 이십오 년도 첫 시작을 알리는 날이니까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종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육묘를 싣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어, 아마 정확하게 이천육백 주를 채워주신 것 같고요. 뭐 더 주시고 그런 건 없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고, 그래도 육묘 이거 뭐 가벼운 박스가 그래도 실려졌지만 차가 나가는 거는 조금 묵직해진 느낌이 듭니다. 어, 든든한데요. 자, 여기 엑시렐이라는 거 구매했습니다. 이제 심을 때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심으려고 합니다.
백발백중! 자, 이제 한 줄 다 심었습니다. 한 줄에 대략 이백 개 정도 심어지네요. 이제 물 주면서 누워있는 것들은 흙이 덮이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살아주라 얘들아. 오늘 제발, 올해 제발 성공할 수 있게끔 해주라. 계속해서 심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빨리 심어야 빨리 물도 주고 자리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바빠요, 바빠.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토마토 심는 작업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토마토 그래도 굉장히 이쁘게 잘 심었어요. 보이시나요? 짜잔! 백향과 하우스였던 제 농장이 이제 토마토 농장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토마토를 잘 심었고 물을 줘야 해서 이렇게 농약줄, 이제 뭐 물줄이라고도 하고, 저는 혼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 리모컨을 감기를 누르면 이 줄이 감아지고요. 그 다음에 정지, 뭐 풀기 하면 또 풀어지고, 아, 그런 식으로 혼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또 해가 뜨고 있으니까, 어, 다시 한번 문 열고 바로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가면 됩니다. 한 삼 초 정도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잘 자리를 잡아주라고 기도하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또 날씨가 한번 추워진다는데 아, 또 걱정이 됩니다. 이 작물이 어떻게 보면 자식 같은 느낌이다 보니 또 걱정이 되네요. 자, 아무튼 지금 이렇게 물을 주면서, 어, 좀 안 덮여진 애들도 찾아가지고 다 덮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제 작물들한테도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어, 지금 이제 이천사백 주 정도 이제 재식을 했는데, 음, 한 이천사백 주 정도를 일일이, 일일이 이제 손으로 다 어루만져 주면서 이렇게 키워 나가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제 방울토마토 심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 삼 주 가까이를 열심히 일해서 이제 이렇게 많은 변화를 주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십 일 정도의 시간 만에 이렇게 많은 변화를 준다는 것도 저는 또 놀랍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간이 또 환경에 놓여지게 되면, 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뭐 아무튼 이렇게 토마토, 방울토마토 노나리 이천사백 주를 모두 재식하였습니다. 잘 심어졌고 꼿꼿하게 잘 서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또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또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보다 또 멋져진 농장과 제 다른 일들을 소개하는 그런 빚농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